안녕하십니까, 이지숙입니다. 저는 아트버스 카프에서 부귀영화-꽃이라는 제목으로 전시를 열고 있습니다. 이 작품은 꽃과 백자 달 항아리라고 하는 이번 전시의 메인 작품인데요. 여러분들이 화면을 통해서는 많이 이미지를 접하셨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 오늘은 제가 이 작품을 가지고서 구체적으로 조목조목 따져가면서 이 작품에 담긴 이야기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작품은 눈에 들어오기에 달항아리에 한아름의 꽃이 담겨 있습니다. 제가 처음에 달항아리를 만들었을 때는 빈 달 항아리를 보면서 저의 마음을 비우고자 하는 그런 어떻게 보면 물리적인 어떤 단순함, 그런 생각에서부터 달항아리를 만들게 되었고, 또 달항아리를 만드는 시간이 지나가면서 제 마음속에서 빈 달항아리보다는 꽃을 꽂은 항아리가 좋겠다. 그리고 또 이왕 꽃을 꽂는 것이라고 한다면 한두 가지의 꽃보다는 한아름의 꽃을 담아서 풍성한 느낌의 그런 꽃을 만들어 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에서 출발한 그런 작품의 결과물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. 이 작품은 여러분들이 저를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청자토를 이용해서 테라코타 작업으로 흙을 구워서 만든 그런 베이스에 아크릴 물감으로 채색을 해서 완성한 작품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. 그 과정은 굉장히 노동이 많이 들어가는 그런 과정을 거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제가 도예를 전공해서 흙이라는 재료를 가장 잘 다루고 있기도 하고, 또 저의 나름의 독특한 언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그런 부분들을 저의 생각과 마음을 드러내기에는 이만한 재료가 없을 것이라는 생각에서 이런 작업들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꽃은 흔히 우리가 생각하면 이 꽃이 무슨 꽃이냐고 많이들 여쭤보시는데요. 그냥 꽃이죠. 제가 꽃을 만들 때는 꽃을 보고 또 꽃을 표현하려고 노력을 하지만, 흙이라는 재료가 가지고 있는 물성 자체를 보면 재료가 주는 그런 덩어리감, 그리고 또 단단함, 그것은 이제 소성이 끝난 이후의 상태이기는 하지만 그런 어떤 물성을 가지고서 제가 피워내는 꽃이라고 한다면 일반적으로 이 세상에 존재하는 꽃과는 분명히 다른 어떤 특별한 꽃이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만든 꽃은 결과적으로 보면 굉장히 화려한 그런 색감을 가지고 있으면서 꽃이 주는 어떤 그런 활짝 핀 상태에서의 그런 밝음, 그리고 저를 대변할 수 있는 강인함, 이런 것들이 담기고자 노력을 했는데 그렇게 잘 담겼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 여기 보시는 색감은 자세히 보면 한 번에 이 아크릴 물감을 사용해서 채색을 하고 있지만 한 번 올라가고 두 번 올라가는 정도의 것은 아니고요. 최소한 5번, 6번, 마음에 들 때까지 올리는 색감을 가지고서 그 결과물로서 보여지는 그런 부분들인데요. 이런 부분들은 제가 흙이라는 재료를 이용해서 꽃을 만들고 항아리를 만들고 하지만 그것이 가지고 있는 손의 질감이나 그런 것들이 어떤 다른 재료를 썼을 때 색감이 올라갔을 때 그게 덮이거나 또 잘 표현이 안 되어서 뭉개지는 부분들이 없으면서도 그 색감이 화려하게 올라갈 수 있는 재료를 찾다가 찾아낸 것이 바로 아크릴 물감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. 이 아크릴 물감을 사용하는 방법은 이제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이 테라코타 위에 올라가는 아크릴 물감은 여러 번 중첩을 해서 물을 많이 타서 수채화처럼 그렇게 채색을 하지만 전혀 두께감은 읽혀지지 않고요. 제가 만든 그 형태 그대로의 질감은 살아있으면서도 색이 잘 올라가죠. 테라코타가 이제 구운 흙이란 뜻이잖아요. 그런데 이 재료에 있어서의 천도라는 그 소성 온도는 흙이 가지고 있는 성질을 어느 정도 가지고 있죠. 자화돼서 완전히 흙으로 만들었지만 그 고온의 소성을 거치게 되는 흙은 흙의 성질이라기보다는 돌의 성질에 가까운 것이기 때문에 물을 흡수하지도 않고, 물론 단단함은 있지만 그렇게 되기 때문에 이 천도라는 온도로 제가 고집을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이 정도의 그 소성 온도를 가진 그런 테라코타의 조각들은 물을 흡수하기도 하고 또 사포질을 하면 갈리기도 하는 그런 정도의 그런 성질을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물감을 올리면 한 반절 정도는 이 테라코타의 기공 속으로 들어가서 스며 들어가죠. 그래서 마음에 안 들 때는 다시 벗겨내고, 그러면 벗겨내면서도 그 표면 말고 그 안에 들어가 있는 색감은 그대로 남게 되거든요. 지금 이 부분이 몇 번 색을 올린 건데 이렇게 그 튀어나온 부분에 있어서는 사포질을 해도 그 안에 남아있는 색들이 이제 베이스로 남아서 그 위에 색을 중첩하게 되면 아크릴 물감이 가지고 있는 그런 가벼움이나 이런 것들을 좀 눌러주는 그런 역할도 할 수 있는 재료의 특징을 가지고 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일반적으로 종이나 어떤 캔버스에 그림을 그리는 그런 방법하고는 전혀 다른 그 테라코타의 그 물성이 가지고 있는 그 재료만의 독특한 그런 표현 기법을 드러낼 수가 있게 되는 거죠. 이 작업을 하면서 제가 원래 이제 많이 하던 그런 책가도 작업, 이런 작업을 할 때는 선이 직선으로 되어 있는 부분들이 많기도 하고, 그리고 넓은 면이 있기도 하고, 그래서 굉장히 이 작업에 비하면 다른 작업들은 좀 시간이 좀 덜 가는 그런 작업들이었는데, 이번에 제가 꽃이라는 주제로 작업을 하게 되면서 이 작업 시간이 너무너무 많이 걸리는 거예요. 그 면들이 가지고 있는 곡선이 굉장히 많기도 하고, 또 얘네가 굉장히 가는 선, 흙으로 봤을 때, 흙 작업으로 봤을 때는 가는 선과 곡선들이 많아서 예전에 했던 작업 대비 한 두세 배의 더 작업 시간이 더 들어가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 전시를 준비하면서 만든 작업들에는, 아, 내가 꽃을 좋아해서 <laughs> 꽃을 만들고 그리지만, 아, 여기까지다. 더 이상 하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할 정도로 고된 노동의 시간들이 있었는데, 막상 전시를 해서 벽에 걸어놓고 조명을 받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, 아, 조금 더 해서 지금 가지고 있는 이 감정을 조금 더 풀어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다음 작업 역시도 꽃을 피워내는 작업으로 좀 해봐야 되겠다, 이어나가야 되겠다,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이 메인 작품 말고도 전시장에는 꽃들이 많이 피어 있고요. 또 저쪽 벽에 보이는 작품에는 매화가 피어 있는데, 저 작품은 사실 세 피스의 작품이 한 벽에서 한 작품을 이루고 있는 그런 구성의 방식을 취하고 있습니다.
지금 보여지고 있는 이 분청 화병에 꽂힌 꽃은 원래 제가 8점으로 해서 이제 완성하려고 하던 작품 중에서 일부를 가지고 나왔는데 이번 전시 주제에 맞춰서 다른 부분은 아직 덜 풀었고요. 이번에는 3점을 가지고 나와서 이렇게 나란히 전시를 해놓았습니다. 지금 전시장 전경을 지금 쭉 보여드렸는데 이 정도면 와서 보고 싶어 하시지 않을까요?